세금과 공과. 맞죠? 얼마? 팔백. 보통예금 팔백. 미출. 세무, 비용 처리돼 안 돼요? 안 돼요. 손금불 산입이. 이중으로 혜택은 안 줘요. 그럼 양식지를 볼게요. 순서가 사백삼십 쪽부터 가세요. 사백삼십. 사백삼십 형광펜 치세요. 뭐부터 왔어요? 농어촌 특별세 과세대상 감면세액 합계표 있죠? 이걸 일 순위라 적으세요. 몇 순위? 여러분, 얘, 얘부터 클릭을 하면 안 끌고 와요. 반드시 프로그램 뭐부터 클릭을 해야 돼? 합계표 클릭이 끝나야 돼요. 얘부터 해야 돼. 제발. 뭐라고요? 제발. 제발. 얘부터 해야 돼요. 얘 끝나고 요렇게 요렇게 가야 돼요. 합계표 클릭을 한 걸 보니까 왼쪽 보세요. 사백삼 쪽에 세로축 맨 위에 일 번 무슨 법인이에요? 일반 법인의 감면세액이 있죠? 그 다음에 사백삼십일 쪽 보세요. 무슨 법인이에요? 조합법인이에요. 그러니까 일반 법인과 조합법인 둘로 쪼개지고, 일반 법인을 보면은 거기 세로축 보세요. 비과세 소득공제 보이시죠? 그리고 밑에 뭐예요? 비과세 소득공제 합계가 있잖아요. 얘는 써먹을 일이 없어요. 어? 실질적으로 써먹는 거죠. 팔 번하고 몇 번이에요? 치세요. 세액 감면이 있고 세액 공제가 보이시죠? 세로축에. 이게 다 무슨 법이에요? 조두법이에요. 무슨 법? 조두법. 그래서 여기 보면 세액 감면과 세액 공제 종류가 많죠. 얘네들만 농특세 대상이에요. 오케이? 얘네들만 뭐가 돼요? 농특세 대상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여기 보니까 쳐보세요. 형광펜. 떴어요? 안 떴어요? 떴죠? 몇 번이에요? 백십사 치세요. 백십사인가? 큰일 났어요. 자, 백, 백사십사 칩니다. 형광펜 다 치세요. 백사십사가 뭐예요? 우리 예제에서 봤던 거. 생산성, 향상, 투자세액 공제 사천. 여기 뜨면 이제 농특세 데려가요. 문제는 얘가 뜨려면은요, 최저한세가 다 끝나야 돼요. 네, 감면공제 서식이 마감이 돼야 되거든요. 오케이? 그리고 사천 왔죠? 쓰세요. 저장. <laughs> 뭐요? 저장 누르셔야 돼. 다음 단계 넘어가려면. 뭔장? 저장을 눌러야 돼요. 그럼 안 눌러와요.